전 어떤 인간일까 생각해봤어요. 폐하와 형제들의 과분한 애정을 받았지만 늘 뭔가 모자랐죠.
넌 고려 최고의 황후감이다.
이 끝없는 허기를 채울 건 단 하나.
내 이름은 해수. 그쪽은?
해수.
널 황후로 삼으려 해, 연화야.
어째서 그 자리에 오르시는 분마다 혼인으로 절 겁박하는 걸까요?
아직 절 잊지 않으신 거죠? 계속 기억하시잖아요. 잊지 못하는데 어떻게 마음 편한 거예요.
오랫동안 은혜해왔어요.